괜찮아요 언니 별로 큰 혜택이 아닌 것 같아요 큰 혜택일 것 같아 야 언니들 골려주자 언니들 언니 아이씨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아, 언니들 어디있죠 아, 아, 언니들 아, 왔다 왔다 왔다, 왔다. 어디있어 깃발이 어디있죠? <laughs> 아. 아, 저 언니, 언니께 언니, 이게 쓱쓱이 먹어요? 야, 너왜 왜 그래? 뛰어봐요! 그래. <laughs> <laughs> 언니! 뛰어요! 우리 <언니>, 뛰어요! <laughs> 가자! 에? 네? 가자! <laughs> 아니야, 양보할게요, 언니. 아! <laughs> 와, 여기 진짜 바다구나. <laughs> 표정이 되게 티 났어 어. 안 잡을 것 같다는 행동이야 이렇게 티가 났어 선글라승 그 아. 웃긴 거야 지금 돼지랑 팀 하니까 진 뛰지도 않고 돼지 아. 진짜 이미 늦었어 뛰어도 아 진짜 혜리랑 미나 팀이 승리! 와아스팀에는피크스 스모클링이 있어요 네둘 중에 하고 싶은 걸 먼저 선택할 수있아 뭐야 아. 아. <뭔들> 아 나는 그럼 스키스쿠버 할거야 나도 스키스쿠버는 뭔데? 아예 잠수 같은거 하는가 예? 그건 스쿠버 다이빙 아니에요? 스쿠버야 키스아 그래? 두분 스쿠버 다이빙 하시겠어요? 아. 예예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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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수쿨링 할게요 우린 그럼 스키스쿠버 조용히 해 우와 졌는데 하하하하 맞는거야 맞는거야 쿨링 너 니모 봐요 니모 니모가 뭔지 알아요? 빵 예리는 스쿠버 잘못 해요. 무서워해서. 맞아. 너 밑에 내려가서. 전 괜찮아요. 못해.